신약성경 제일 처음에 있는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신약성경 맨 처음에 있는 마태복음 끝에 28장의 끝인데요. 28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신약적으로 51쪽입니다. 51페이지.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까지 봅니다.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무슨 말씀이 있나 다 살펴보세요. 예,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너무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곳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놓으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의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 부활절 메시지 제목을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부활의 참 기쁨에 동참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자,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무서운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죽음. 여기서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사실 인간적으로 죽음은 두려운 거예요.
그렇다면 인간 최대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아닐까요? 오늘은 우리 주님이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부활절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그냥 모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나도 부활할 수 있다는 즐거움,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금요일 늦은 오후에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바로 해가 지면서 유대인들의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아무도 멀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꼼짝하지 않고 회당에서 예배 드리는 일만 하였습니다. 토요일 저들의 안식일이 끝났습니다. 이미 밤이 되어서 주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몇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여자들은 걱정하면서 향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리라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향을 가지고 떠났다 하는 것은 죽은 사람에게 뿌리는 향을 말합니다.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어떻게 치울 수 있을지 걱정하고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나라는 무덤이 돌무덤이에요. 굴을 파고 돌로 막아놨어요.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기름을 바르려면요, 돌을 옮겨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을 지금 하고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당시 장례는요, 굴 속에 시체를 놓고 돌로 막는 문화였습니다. 여인들이 막상 도착해 보니까 돌이 옆으로 굴러져 있는 거예요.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아니에요. 왜 깜짝 놀랐을까요? 누군가가 들어갔구나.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구나 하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상히 여기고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거예요. 정말로 걱정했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빈 무덤이었습니다. 그때 가만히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 가만히 유심히 쳐다보니까 두 천사가 앉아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여자들은 너무나 무서워서 얼굴을 땅에 댔습니다. 성경 원을 찾아보니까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죽은 자같이 됐다는 말이에요. 너무 무서워서 그 천사들의 빛나는 광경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그야말로 죽은 자같이 될 정도로 꼬꾸라졌어요.
그때 두 천사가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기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지 않았느냐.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6번이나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부활 소식은 세상의 최고로 기쁜 소식이요 굿뉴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절망의 소식이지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희망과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고 그분의 부활 소식은 영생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메시아로 모신 사람들은 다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덜란드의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장면을 화폭에 담았습니다. 그는 먼저 예수님을 그린 다음에 그 주변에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치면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동조하는 군중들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그 군중들 가운데 한 사람을 자기 얼굴로 그렸습니다. 이 군중 가운데 내가 있다. 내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든 장본인이다. 이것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못 박는 이 무리들과 한패가 되었습니다. 하고 고백하고는 나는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을 가지고 대성통곡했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오래 믿었던 늦게 믿었던 상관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한두 번쯤은 깊이 인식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것 때문에 눈물이 흘러야 하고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부둥켜 안는 근본적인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됩니다. 특히 이 부활절에는 그런 역사들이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이런 변화를 전혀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면요, 그 신앙은 힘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 아닌가, 죄인 중에 내가 괴수 죄인이 아닌가 하는 깊은 통찰력을 가질 때에 신앙의 위대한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부활 후 주님의 40일간의 행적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바로 하늘나라로 올라가지 않으셨어요. 40일 동안 부활하신 후에 땅에 머무셨습니다. 어디에 계셨는지는 알 길이 없고, 분명한 사실은 40일 동안 승천하시기 전 40일 동안 땅에 계셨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냥 계신 것이 아닙니다. 40일 동안의 행적 가운데에 제자들에게 무려 11번이나 부활하시고 나타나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11번 제자들에게 오셨고, 그 후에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실 때도 하늘을 바라볼 때 주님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사울 때에 참으로 우리 주님을 만난 사건이 있죠. 다메섹 도상에서 엠마오로 갈 때에 만나 주셨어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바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40일 머무면서 제자들을 만나 주시고 사람들을 만나 주셨을까요? 먼저 보니까요, 무덤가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무덤에 갔던 또 다른 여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오셨습니다. 네 번째는 베드로에게 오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도마를 제외한 10 제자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도마를 포함한 11 제자에게 오셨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던 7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여덟 번째는 갈릴리 한 산에서 11 제자에게 오셨습니다. 아홉 번째는요, 500명의 성도들 앞에 오셨습니다. 열 번째는요, 야고보에게도 오셨습니다. 11번째는 부활 후 40일째 되는 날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40일 후에 감람산 베다니 근처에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축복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승천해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12번째 나타난 사건은요, 스데반이 순교할 때 하나님 우편에 주님이 앉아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13번째는 교회를 열렬히 대적하던 사울에게도 다메섹 도상에서 나타났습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들의 신앙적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활의 이 아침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 안식일이 다하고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그랬어요.
안식 후 첫날이라는 곧 오늘날 주일 오늘 말합니다. 안식 후 첫날이라고 했어요. 우리의 구주 예수님은요, 오늘 새벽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날은 우리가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할 특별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이 날은 우리가 죄의 세력과 사망의 권세에게 해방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부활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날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사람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라고 하는 두 여인이었습니다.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을 받은 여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두 여인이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얼마나 간절히 사모했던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활절을 맞은 우리 성도들은 이와 같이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 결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맞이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괜히 여인들이 먼저 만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듯이 다 도망갔어요. 남자들은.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여자는 없었어요. 그러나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실 때도 바라봤던 것이 여인들이었고 여자들이었고, 예수님이 무덤에 묻혔을 때도 먼저 찾아간 사람들이 여자였어요. 그러니까 먼저 주님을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 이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할 무렵에 놀라운 기적이 그 무덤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2절 3절에 보면 큰 지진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큰 지진이라 그랬어요. 큰 지진이 나면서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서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변화산에서 변화하신 주님의 모습과 같고 계시록에 묘사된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과 같습니다. 어쨌든 천사들은 예수님이 누우셨던 무덤에 돌을 굴려버렸습니다. 그 무덤은요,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인봉된 무덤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허락 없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시는데 어느 누가 막을 수 있단 말입니까? 4절에 수직하던 자들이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막 지진이 나고 그리고 천사들이 내려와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놀랐겠어요. 죽은 사람 같이 된 거예요. 짐승들이 천둥 번개나 대포 소리에 놀라듯이 싸움터에서는 용감했던 군인들이 너무 무섭고 놀라워서 죽은 사람처럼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가 새롭게 주님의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이런 새벽에 예수님의 시체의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에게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천사가 일러 주었습니다. 무덤 속에 누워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이죠. 그 여인들은 너무 놀랍고 너무 좋아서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이면서 예수님의 약속을 상기시키면서 믿으라고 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부활을 사실로 믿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현장에 있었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옆에 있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다시 묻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어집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천국 갑니다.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기독교는 바로 부활의 종교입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오늘날 기독교는 사장되고 말 것입니다. 교회는 문을 닫아야 됩니다. 뭘 하고 있습니까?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다시 살 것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인 것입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어떻게 부활합니까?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어요. 기독교는 영생 부활을 빼놓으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죽어서 장사되었던 몸이 그대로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령한 몸으로, 영광의 몸으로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 안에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썩지 않을 불멸, 영원히 사는 부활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몸은 늙지도 썩지도 않으며 영원히 죽지 않는 몸이 됩니다. 지금은요, 우리가 늙어요. 시간이 가면. 제가 이천에서 모처럼 만에 어떤 분을 만났어요. 한 20년 전에 만났던 분이에요. 근데 20년 만에 만났어요. 나를 보더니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어이구, 목사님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머리가 왜 이렇게 하얗세요? 할 말이 없지. 네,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늙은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런데 목사님 너무 늙으셨어요. 제 얼굴이 늙었단 말입니까? 아니, 머리가 너무 하얗다고. 이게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나는 천국 가면 이렇게 불편한데 어떻게 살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다 변화됩니다. 완벽한 모습으로 변화됩니다. 천국은 아픈 곳이 없다 그랬잖아요. 눈물도 없다 그랬잖아요. 괴로움도 없다 그랬잖아요. 거기는 주님을 만나는 기쁨만 있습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태양과 같이 빛을 발하고 눈부시게 빛나는 몸으로 여러분 다 부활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활의 몸은요, 그 영광이 각각 달라요. 고린도전서 15장 41절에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그랬어요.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그랬어요. 즉 해와 달과 별들의 영광이 각각 다 다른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의 공로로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갔지만 순교한 바울이나 베드로가 누리는 영광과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때 간신히 구원받은 강도의 영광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냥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는 자들과 열심을 품고 헌신하는 자들의 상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의 상급도 심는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심은 대로 거둬요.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둬요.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는 거예요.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도 무덤을 떠나야 됩니다. 이제는 주님이 부활의 이 아침에 무덤을 떠나셨어요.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그랬어요. 주의 천사로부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목격한 이 여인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무덤을 빨리 떠나갔습니다. 어느 성경책에는요, 다른 박질을 했다 그랬어요. 다른 박질을 뭡니까? 막 달려간 거예요. 급한 거예요. 빨리 알려주려고. 우리도 이제 떠나야 할 무덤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죄악의 무덤을 떠나야 됩니다. 두려움의 무덤을 떠나야 됩니다. 근심의 무덤도 떠나야 됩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무덤도 여러분 떠나시기 바랍니다. 우상의 무덤도 빨리 떠나야 됩니다. 무덤은 썩은 것, 생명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무덤은 부패하고 악취가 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불행과 슬픔과 통곡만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악인의 꾀를 쫓는 자리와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에서 속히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것, 복된 것, 은혜로운 것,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을 버리면 아까운 것 같지만 버릴 때에 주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도 부활할 수 있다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부활을 믿는 자는 어떤 복을 받는가? 네 가지 복이 나와 있어요. 부활을 믿는 자는 평강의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는 담대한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는 확신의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는 승리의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옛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온전히 함께 죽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될 때 바로 그 죽음에서부터 예수 생명의 부활이 내 안에 오는 것입니다. 즉 내 자신이 예수와 되는 것이죠. 이것을 그리스도적 생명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또 다른 생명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 생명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결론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에요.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부활의 기쁨에 동참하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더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하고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메시아로 믿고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갈 때에 다 아버지 우리가 부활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